시행령에 나오는 제95조 작업환경 측정 기관의 지정 요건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면 2021년도고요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작업환경 측정 기관에 관한 지정 요건을 갖추면 작업환경 측정 기관으로 지정받을 수 있는 자를 모두 골라라 했어요. 나온 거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소속기관 1번 항목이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의료법에 따른 종합병원 또는 병원, 그리고 디귿 세 번째는 고등교육법에 따른 대학 또는 부속기관, 그거에 따른 거는 제 여기서 말하는 건 제2조 2조에서 1호부터 6호까지예요. 6호. 그러면 대학, 산업대학, 교육대학, 전문대학, 방송대학, 통신대학, 방송통신대학 및 사이버대학, 기술대학 요거에 해당되는 규정에 따른 대학 또는 그 부속기관은 할 수 있어요. 지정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작업환경 측정 업무를 하려는 법인도 작업환경 측정 기관으로 지정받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다섯 번째는 요거는 문제 나오지는 않았는데 작업환경 측정 대상 사업장의 부속기관 요것도 해당 지정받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 네 가지가 시험 문제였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소속기관. 두 번째는 의료법에 따른 종합병원 또는 병원. 세 번째는 고등교육법에 따른 대학 또는 그 부속기관. 네 번째는 작업환경 측정 업무를 하려는 법인. 다섯 번째 작업환경 측정 대상 사업장의 부속기관. 이렇게 돼요.